가까이 오면 후회할걸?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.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 벌뿐인 정이군요. 감당해 보시죠.
대화는 안 되나요? 싸움은 싫은데. 이제 걱정 말아요.
가소롭군요. 놀라긴 이릅니다.
네, 당신의 신부입니다. 맹세한 대로 함께해드리죠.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.
제법 건방지네. 빛보다 빨리 달릴 준비 됐어? 길들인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. 주저하지 마.
죄송해요.
나설 때가 됐네.
힘을 통제하는 거야. 할 수 있어.
처리할까요? 잠시만 기다려요. 내 사랑. 금방 끝낼 테니까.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으리.
네, 사랑을 맹세합니다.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 허점 투성이군요.
각오해. 아니, 각오해주세요. 제 힘을 믿으세요.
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 제가 두렵나요?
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?
네, 당신의 신부입니다.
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.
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
굴복하지 말도록. 본보기가 필요할 것 같네.
선빵 필승!
나 이런 건 싫지.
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.
허울뿐인 정이군요. 감당해 보시죠. 네, 영원을 약속합니다. 달려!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 허점 투성이군요. 방심했다. 아파. 너냐? 내 식구 건드린 놈이?
처리할까요? 고작 그 정도입니까? 가소롭군요. 어떤 시련이 닥치더라도 저희는 함께 이겨낼 겁니다.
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 제가 두렵나요? 방심했다. 누가 빠른지 내기할까? 꽉 잡아. 날아가도 책임 못 져. 허울뿐인 정이군요. 감당해 보시죠. 달려! 네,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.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? 아파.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 방심했다. 제법 건방지네. 선빵 필승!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 허점 투성이군요. 아파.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
영혼이라는 천사는
제겐 너무 무거운 짐입니다.